아프거나 허리가 아프거나 아니면 손이 뭐 저리거나 다리가 땡기고 이럴 때 그 정형외과나 신경외과나 그 마취통증의학과 이런 데 한번 가보신 적 있으시죠? 주로 이제 옛날에는 이제 단순하게 진통소염제 주고 이제 물리치료 하던 시대가 좀 지나가고, 요새는 이제 그 신경 차단술이라는 치료를 많이 하는데, 신경 차단술 하면 그 이름 자체가 약간 섬찟해요. 차단한다 그래서 마치 신경을 무슨 죽이는 게 아닌가, 이런 오해를 이제 사게 되는데, 그러면 신경 차단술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된 그 유래하고 그 뜻은 어떻게 하고 어떨 때 이런 거를 시술하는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한 3, 40년 전에 전신 마취를 하지 않고 팔다리에 어떤 국소적인 병변이 있을 때 마취를 목적으로 그 말초신경에다가 마취약을 리도카인이라는 마취약을 넣어가지고 신경을 일시적으로 마취시키는 방법이 신경 차단술이었어요. 손을 수술하는데 손으로 가는 신경, 이 부위나 이 겨드랑이 쪽에 아니 목 부위에다가 리도카인이라는 마취약을 넣어가지고 이 팔 자체를 이제 마비를 시켜버리는 거죠. 환자가 아프지 않게. 그 다음에 이제 허리가 이제 다리가 너무 땡기거나 할 때 일시적으로 통증을 없애주기 위해서 그 꼬리뼈였거나 아니면 허리 신경 주변에다가 그 약을 리도카인이라는 마취약을 넣어가지고 마비를 시켜버리는, 마취를 시켜버리는 게 이제 목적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요게 세월이 이제 몇십 년 지나면서 개념이 좀 바뀌기 시작했어요. 무슨 개념으로 바뀌었냐면, 대부분의 통증이라는 게 꼭 무슨 MRI 상에서 뭐 신경이 꽉 눌려가지고 디스크에 눌려가지고 이런 것만 통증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 어떤 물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염증 물질에 의한 어떤 생화학적인 어떤 이유 때문에도 신경 기능이 떨어질 경우가 있어요. 그 신경 기능이 떨어진 거를 올려주기 위해서 개발한 치료가 지금 하고 있는 신경 차단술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 이름을 바꿔야 되는데 신경 재생술로 바꿔야 돼요, 이름을. 근데 아직도 그걸 안 바꾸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병원에 갔을 때 신경 차단술을 하면 벌써 이제 겁을 먹는 거죠. 근데 이건 신경 재생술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신경, 지금 하고 있는 신경 차단술이라는 거는 지금 오해하지 마시라고 이제 제가 재생술이라고 얘기를 해드릴게요. 신경 재생술을 한다는 건 뭐냐면, 신경 기능이 잘못되거나 아니면 신경이 눌리거나 이랬을 때 이 눌리는 부위에다가 마취할 때 쓰는 그런 리도카인의 농도를 굉장히 낮춥니다. 그러니까 마취가 거의 안 될 정도로 아주 낮은 농도로 하고, 거기에 스테로이드를 약간 믹스해 가지고 여주는 게 대부분의 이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신경 차단술, 신경 재생술입니다. 그게 이제 그런 약을 주게 되면 신경 주변에 있는 염증을 그 스테로이드라는 물질이 들어가서 염증을 누르는 거죠. 그래서 부기를 빠뜨리고, 그 다음에 리도카인의 그 저농도로 리도카인을 집어넣어 주게 되면 <clears throat> 리도카인 자체가 혈관을 확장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순환 좋아지겠죠? 혈액순환 좋아지고 염증 없어지니까 신경기능이 살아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치료 목적으로 하는 신경 차단술이죠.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의료보험공단에서도 마취 목적으로 하는 신경 차단술하고 치료 목적으로 하는 신경 차단술이 이름은 똑같은데 수가는 틀려요. 치료 수가가 틀리다는 거죠. 그렇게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는데도 분리하고 이름을 신경 차단술이라고 하니까 환자들은 오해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내가 이런 걸 몰랐다 그러면 저부터도 신경 차단술 그러면은 이거 뭐야 이렇게 섬찟해 하는 거죠. 딴 얘기인데 치과에서는 이제 신경 치료를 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건 저는 치과 의사가 아니니까 잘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신경 기능을 아예 없애버리는 게 신경 치료술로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지금 단어 자체가 잘못된 거죠. 그 신경 기능을 아예 눌러버리는 치료를 신경 치료라 그러고, 우리는 이쪽에서는 신경 기능을 살리는 치료인데 신경 차단술이라고 이름을 붙여놓으니까 환자 입장에서는 얘는 신경을 죽이는 거, 얘는 신경을 살리는 거를 정반대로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용어 정리를 꼭 의사협회나 에서 누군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간 게 요새 신경박리술이라는 방법이 나왔어요. 신경박리술이라는 건 뭐냐면 지금 말씀드린 신경 기능을 살리기 위한 신경 차단술을 똑같이 하는데 용액 자체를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5% 포도당 있죠? 5% 포도당하고 그 마취약 성분 리도카인을 더 농도를 낮춰가지고 볼륨을 많이, 양을 많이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염증이 생기게 되면 신경 주변에 살들하고 이게 유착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까처럼 어떤 디스크나 어떤 외부에 눌리거나 이런 병변이 있을 때 그 주변에다 주사를 놔서 그 포도당이나 저농도 리도카인을 갖고 쫙 분사해주면 그게 이렇게 박리가 되는 거죠. 박리가 되면서 유착됐던 게 떨어지고 아까 얘기한 신경 혈액순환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염증 물질의 농도도 희석이 되는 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가지고 요 신경기능이 또 살아나는 이런 치료들을 요새 이제 최근에 신경 박리술이라고 합니다. 근데 치료 방법은 바늘이 들어가는 위치는 거의 다 비슷해요. 근데 이제 옛날에 마취 목적으로 하는 신경 차단술은 신경을 아예 거의 신경 주변에다가 마취약을 넣으니까 신경이 마비가 되는 거고, 이후에 치료 목적으로 하는 신경 차단술은 거기보다 약간 떨어져서 약을 넣어줘요. 그리고 농도도 약하게 하고, 그러면서 이제 혈액순환 좋게 해서 신경을 살리는 거고, 지금 맨 마지막으로 하는 신경 박리술은 그 부위는 똑같은데 약의 용량하고 약 성분을 달리해 가지고 용량을 많이 뿌려주는 거죠. 신경 주변에 많이 뿌려주는 거예요. 그래갖고 신경이 이제 분리가 되고 염증이 가라앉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포도당 자체도 이온의 그런 그 세포 내 이온의 이동을 억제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5% 포도당만 넣어도 통증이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목적에 의해서 그런 신경 박리술이라는 게 나오는데, 근데 그거는 이제 어떨 때 의사가 그 전통적인 그 이제 우리가 마취 목적으로 하는 건 이제 다 이제 빼고 얘기할게요. 치료 목적으로 하는 신경 차단하고 신경 박리술이 있는데, 요 두 가지 테크닉의 선택은 의사의 재량이에요. 환자의 상태를 보고, 이분한테는 예를 들어서 그 젊은 분들 같은 경우 일시적으로 통증이 확 와서 잘 조절이 안 될 때는 그냥 치료 목적의 신경 차단술만 해도 되는데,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오래 만성 염증이 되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그 근육의 초음파로 보게 되면 근육의 질이 젊은 사람들하고 연세 드신 분들하고는 근육이 틀리거든요. 색깔이. 젊은 사람들은 근육의 수분이 많아서 검게 보여요, 근육이. 근데 이제 나이가 드신 연로하신 분들은 초음파로 보면 근육이 뿌옇게 보여요. 수분 자체가 이제 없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이제 만성 염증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신경 박리술을 해주는 게 더 효과가 있다. 그럼 어떨 때 그러면 이런 신경 차단술, 신경 박리술을 하냐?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 팔다리에 이 척추나 팔다리에 오는 모든 통증에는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목이 안 돌아간다? 아니면 그 다음에 긴장성으로 두통이 막 온다? 아니면 눈이 뻑뻑하다? 그 다음에 아니면 어깨가 아프거나, 아니면 이제 팔이 저리거나, 그 다음에 이제 뭐 손가락에서 방아쇠가 딱딱 걸리는 이 방아쇠 수지라든가, 그 다음에 등이 결린다든가, 허리가 아프다든지, 고관절에 뭐 이 엉덩이 쪽으로 좌골 쪽이 아프다든가, 아니면 좌골신경통으로 다리가 땡긴다든지, 하여튼 이 우리 몸에 오는 이 신경에 가는 부위의 통증에는 다 적용할 수 있는 치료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왜 이런 치료를 자꾸 하게 되냐면, 이제 의학이 발달하고 우리 국민들 수준들이 자꾸 높아가니까 이제는 셀프로 통증이 왔을 때 뭐 따뜻한 찜질을 한다든지, 아니면 가정용 저주파를 이용해서 치료한다든지, 뭐 요새는 마사지건이라 해서 그 아주 성능 좋은 것들도 많이 있거든요. 자기 나름대로 다 자기가 치료할 수 있는 수준들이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그 병원에 오는 분들은 그런 치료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조절 안 될 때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식으로 진통제나 주고 물리치료만 하고 그냥 쉬세요 하면 조절이 안 되는 거죠.
이미 그 정도의 치료는 일반 국민들도 조금씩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서는 좀 더 효과적이고 좀 더 강도 있는 치료를 하다 보니까 이런 신경차단술이라는 치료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신경차단술이 다 만능이냐? 아닙니다. 이것도. 이거는 기본적으로 하는 치료예요. 통증 환자가 왔을 때. 전에도 누차 얘기했듯이 통증이 내 몸의 전신 상태하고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건강 상태가 충분히 좋은 사람하고 많이 떨어진 사람하고는 통증 치료를 똑같이 해도 반응이 틀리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자율신경기능 검사가 그 정상에서 한 30, 40% 안에 있는 상위 그룹이라 그러면 이런 신경차단술을 보통 두 번, 세 번 하면 대부분 다 회복을 합니다. 근데 이제 자율신경기능이 하위권에 중간 평균 미만으로 한참 떨어지는 분들은 이런 신경차단술을 하면 하는 날만 좀 편해요. 효과가 하루 이틀도 잘 채 못 간다는 거죠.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전신 상태의 염증을 없애주는 치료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때는 이제 영양소를 이용한 항산화 주사 같은 걸 쓴다든지, 그 다음에 항산화제를 투약을 한다든지 해서 내 스스로 몸을 이겨낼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주면서 이 치료를 해야지 효과를 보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신경 차단술이 그 이름 자체가 환자분들이 잘못 이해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지금 병원에서 하는 신경 차단술은 차단이 아니라 신경을 재생시키는 재생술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신경 기능을 살려주는 치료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결국엔 제 스스로 몸을 이겨낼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시는.
당연하죠. 당연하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자세가 안 좋아서 여기가 결려서 왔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신경 기능이 눌려서 잘 안 될 거 아니에요? 거기에 신경 차단술이라는 치료를 해주게 되면 신경 기능이 살아난단 말이죠. 살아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의사는 환자한테 당신의 이 원인은 자세가 잘못된 거니까 자세를 똑바로 교정하시라고 얘기를 해주고, 그 신경을 쓰면 그걸로 회복하는 거예요. 그죠? 예를 들어서 허리가 이렇게 휘어, 습관이 자세가 안 좋은데 여기를 눌려서 풀어줬는데 계속 이러고 있으면 또 눌릴 거 아닙니까? 그럼 효과가 없겠죠. 그러니까 원인을 알려주고 허리를 펴주고 얘기를 해주면 이제 본인이 유지를 하는 거죠. 공부랑 똑같아요. 의학은. 학교에서 선생님이 강의를 해주면 그거를 집에 가서 복습도 하고 예습도 하고 머릿속에 연 사람하고 예습 복습 안 하고 머릿속에 안 연 사람하고는 시험 결과가 틀리게 나온다 그래요. 의학도 마찬가지예요. 의사는 만능이 아니거든요. 의사는 그냥 그 안내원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당신의 병의 원인이 이런 거니까 이런 거를 바꾸셔야 됩니다 하고 조언을 해드린단 말이죠. 근데 그걸 잘 지키는 분이 있고 안 지키시는 분이 있고 못 지키는 분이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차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신경 차단술이 신경을 살리는 재생술이다. 예, 이런 거를 제가 좀 강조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